영화 속 스파이더맨은 거미줄을 자유자재로 조절한다. 튼튼한 줄로 건물 사이를 날아다니고 끈적한 줄로 적을 묶어두곤 하는데, 그렇다면 현실의 거미도 이렇게 완벽하게 거미줄을 다룰 수 있을까? 실제로 거미는 거미줄을 만들 때 먼저 튼튼한 비접착성 뼈대 줄을 뽑아 구조를 만들고, 그리고 그 위에 끈적한 실을 배치해 사냥용 덫을 완성한다. 우리가 아는 방사형 거미줄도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다. 보통 거미는 뼈대 줄만 이용해 이동하지만 균형을 잃거나 실수로 끈적한 줄을 밟으면 상황이 달라진다. 거미줄의 강력한 접착력은 벌레뿐 아니라 때때로 거미 자신에게도 위협이 될 수 있다. 이때 거미는 발톱을 이용해 조심스럽게 떨어지거나 입과 다리로 거미줄을 끊어 몸을 빼지만 너무 심하게 엉키면 그대로 갇히는 경우도 있다. 특히 어린 거미나 다친 거미는 탈출하지 못하고 자기 거미줄에 갇혀버리는 경우도 있다고 한다. 거미는 수백만 년 동안 거미줄을 활용하는 법을 익혀왔지만 완벽한 컨트롤은 불가능하기에 때로는 스스로 만든 덫에 빠지기도 한다. 거미줄을 다룬다는 것은 거미에게도 쉬운 일은 아닌 것이다.